자, 그 다음에는 자, 모든, 모든 그 과정 동안에 지켜야만 하는 거 혹은 하지 말아야 될 것, 뭐 이런 겁니다. 다섯 번째가 되는 거예요. 자, 기한이 있습니다. 기한. 모든 것에는 다 기한이 있죠. 기한. 마감이 있어요. 마감. 데드라인. 이것을 지키는 게 이제 중요합니다. 중요해. 항상 그 학사 과정 동안에 일정을 다 이게 알고 있어야 돼요. 뭐 출석 수업이라든지 혹은 과제 제출 기한이라든지 그런 거 말이죠. 기말고사는 언제 보는지, 내가 원하는 시간에 기말고사 시험을 볼 수가 있는지 뭐 그런 것들입니다. 근데 다들 뭐 대부분 잘 하시겠지만 그 중에는 이거를 전혀 생각하지 않고 있다. 그거를 경험하게 돼요. 예를 들면은 중간 과제다. 중간 과제가 일 주에서 이 주 정도 그 제출 기한을 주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다가 업로드 할 수 있는 기한 이렇게 줍니다. 과제 문제는 미리 나오죠. 미리 한 삼십 일 전에 나와요. 제출하기 삼십 일 전에 나와요. 늦어도, 늦어도 삼십 일 전에 나옵니다. 한 오십 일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제, 제가 봤을 때는. 근데 이거를 어차피 해야 될 건데, 어차피, 그죠? 어차피 과제 낼 거 아닙니까? 어차피 낼 건데, 그럼 지금 미리 해놓으면 되잖아요. 그때 가가지고 이제 제출 기한에 이제 과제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있다. 굉장히 안 좋습니다. 그렇, 그렇게 되면은. 그러면은 그 과제물의 퀄리티가 좋아질 수가 없어요. 그냥 그 시간 내에 어떻게든 빨리 끝내려고 그런 이제 조급함이 생기기 때문에 좋을 수가 없어요. 퀄리티가 좋을 수가 없고, 또 이 기한을 넘기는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. 기한을 넘기면 감점이 생겨요. 감점. 감점이 한 뭐 이 점 정도 될걸요? 그러면은 이게 손해 아닙니까? 손해. 어차피 그냥 기간 내에 냈으면은 삼십 점 받을 수 있었을 것을 이십팔 점을 받는다든지 그렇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그냥 제출 기한에 냈으면은 삼십 점 받으면 되는데 제출 기한을 넘겨가지고 감점이 될 필요는 없잖아요. 그런 겁니다. 그래서 이제 기한을 잘 지키는 게 중요해요. 그러니까 미리미리, 미리미리 해야 되는 거죠. 미리미리. 과제 문제가 나오면 지금부터 시작을 하면 돼요. 근데 이게 마음에 안 들었던 게 뭐냐면, 과제라는 것은 뭔가 배워서, 배워서 안 게 있은 다음에 그 다음부터 과제를 작성을 해야 되는데, 그죠? 배운 거를 가지고 과제를 작성을 해야 되는 게 맞아요, 사실은. 근데 우리 과정은 그 학기가 시작하기도 전에 과제의 문제가 나온단 말이에요. 이거는 조금 불만이에요, 솔직히 말하면. 배운 게 있어야 뭔가 과제를 작성을 할 텐데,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 못할 거는 아닙니다만은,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간의 좀 타이밍상의 문제가 있다. 근데 이게 어느 정도 과정이 진행되는 동안에 그걸 맞추기 위해서 그럴 수도 있어요. 그럴 수도 있는데, 왜냐면 이제 학기가 시작한 후에 한 한 달 정도 뒤에 이 과제 그 제출 기한이 주어지기 때문에 그 한 달 동안에 이제 배울 수 있다는 이야기거든요.
그러면은 뭐 저처럼 뭐 미리 과제 문제가 나온 그 시점부터 과제를 수행하는 입장에서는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지만, 네, 아까 얘기했던 뭐 제출 기한에 시작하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학습이 된 상태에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그 내용을 어느 정도 알고 있어가지고 과제를 해결하는데 좀 수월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해요. 지금 생각해보면. 근데 어차피 과제를 하는 동안에는 뭐 교재도 활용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그 아까 전에 기출문제 이야기를 했듯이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교재라든지 뭐 다른 이제 참고 문헌을 조사를 해가지고 그 과정 동안에 학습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뭐 그렇게 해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아시겠죠? 어, 이해를 하셨을 겁니다. 그러니까 이제 잘 생각을 해보세요. 나는 어떤 타이밍에 아, 해야 될 건지, 시간이 좀 여유가 오히려 없는 분들이 미리미리 해야 되는 것이고, 시간이 좀 여유가 있으신 분들이 좀 나중에 해도 되는 거고, 뭐 그러한 것 같은데, 어, 지금 보면 좀 반대로 돼 있는 것 같기도 하죠. 여유가 있는 분들이 먼저 하고, 여유가 없어서 못 하다가 미루고 미뤄가지고 나중에 하게 되는, 그러다가 과제 못 내고 영 점 받고 이제 등록도 포기하고 뭐 그렇게 되는 거죠. 이제 생각과는 다르게 계획대로 되지 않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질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어쨌든 이, 이, 이러한 것들 계획적으로 잘 계획을 세워가지고 학사 과정 잘 진행할 수 있도록 스스로 뭐 점검을 해봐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. 내 사정이라든지 내가 현재 하고 있는 일, 일과 공부하는 시간과 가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고려를 해가지고 계획적으로 어, 해야 된다는 거죠. 어느 정도 좀 루틴이 만들어지면은 뭐 괜찮아질 텐데, 루틴이 없으면은 어려울 수도 있어요. 이게 공부라는 것이 한번 손에 놓잖아요. 그러면 다시 붙잡기가 어려운 것이 이게 공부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꾸준하게 공부하는 그 습관을 들이는 거, 네, 그것이 좀 중요한 것 같고요. 자, 오늘은 그래서 뭐 간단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. 이게 이제 녹화로 해가지고 간단하게 이제 말씀을 드렸고, 이제 다음 주부터는 어, 요, 요것이 이제 부분적으로 이제 업로드가 되고, 그 다음 주에는 아마 이제 과제 문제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럼 과제 문제를 가지고 이제 매일 저녁에 어, 조금 길게는 못 하더라도 조금씩 조금씩 해가지고 과제 문제 읽어보는 그런 시간을 이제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동안 한국방송통신대학교 입학 과정에서 이 준비 단계에 대한 그 영상을 그동안에 시청하셨고요. 그동안에 이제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이제 바라고, 앞으로도 그 나올 내용 있으니까 자주 오셔갖고 이제 관심 가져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